A팀. 자, 우리 여기서 출발합니다. 자, 나 따라와라. 어디로 가냐면 메모리얼 파크로 갈 거다. 메모리얼 파크. 메모리얼 파크 안에서는 애들 조심하고. 자, 갑니다. Go! 가자. 가겠습니다. 저 앞에서 기다려줘. Last shot. 자, 오늘 저기 봐봐. 위에 봐봐. 지금 자전거가 서로 지금 양방향으로 올 거야. 그러니까 옆에 지나가면은 자기, 자기가 자전거 못, 함께 못 지나가겠으면 옆에 붙어줘. 서줘. 알겠지?
네.
자, 오늘의 멤버들.
Hello. 안녕하세요.
V 해야지, V.
자, 준비됐습니까? 가자. Go, go, go. 잘 간다. 에이. <laughs> Go, go, go. 잘 간다, 잘 가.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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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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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자, 왼쪽으로. 그리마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Hi. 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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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우, go, go. 가, 가. 가, 선우야. 가, go.
Go 그림.
기아 조정이 안 되니까 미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다. Go go go. 설go. Go go go. 당연히 처음부터. 어.
언니 우리 조그만 같이 타고.
Go 그림. Go 그림. 가자 가자.
어, 진짜 안 가네.
야, 그리 도로 반대쪽으로 가면 안 돼. 아. Go go go. 올라왔네. 올라왔어. Nice.
우와, 말 근육. 말 근육.
영훈아.
네, 물 있으세요?
난 물 안 가져오는데 원래. <laughs>
아, 엉덩이 아파. Hello. 앤드루스 한 명 뒤처지고 있어.
Go go go. 그림 계속 가면 있어. 계속 가. Go. 내 뒤에 데리고 갈게 애들. Go. 어, 계속 가.
아니, 우리 집에서부터 오느라 지쳤어요.
그렇게 그럴까? 내가 다현이는 그럴 수 있는 그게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집에 저번에 오르막길
거기가 되게 힘든 코스인데. 쉬워. Go. 다현이 go go go. 야, 오늘 완전 체력 어. 오늘 뻗겠다 다현아. 어, 거기서부터 왔으니 맨날부터 왔으니. 아, 기아를 조금 높여봐봐 다현아. 더 빨리 나간다 그럼. 오른쪽 거, 오른쪽 걸 높여 숫자를. 오른쪽 기아 숫자를 높여. 어, 왼쪽은 손대지 마. 왼쪽은 한 이 정도만 맞춰놔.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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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기아를 오른쪽 걸 높여. 숫자를 내리막에서는 숫자를 높여. 내리막에서는 높이고 오르막에서는 낮추고. 그러면 좀 더 빨리 나가 자전거가.
없어요?
물 없어. 다 와간다. 다 와간다. 가면 경치 좋은 데서 기다리고 있다 지금. Go 다현. 형수가 도로 바깥으로. 오, 오, 쉬워.
안녕하세요.
갑시다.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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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됐다. 오!
죽여버릴 것 같아. 힘들어가지고 좀 힘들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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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제 기아를 낮추면서 올라와야지. 기아를 낮추면서 올라와야지. 기아를 갑시다. 기아 높이고 내리막. Go! 오케이. Let's go hit the road. 예. Go go go. Go go go. Go go go. Oh my God.
네, 이제 힘들면 기아 또 살짝 낮춰주면서, 기아 살짝 낮춰주면서 힘들면 이렇게 go 갑시다. 자, 따라잡아라, 따라잡아라, 선우. 기회다, 빨리. 자, 기아를 낮추고, 기아를 낮추고, 기아 낮추고, 기아 낮추고, 엄지손가락. 오케이. 엄지, 됐어, 됐어. 더 너무 낮췄어. 검지 한번, 주, 저치, 집게 손가락 한번 해주고. 자, 다시 이제 힘들면 다시. 자, 밟아라, 밟아라, 밟아. 왼쪽으로 붙어가지고 밟아, 더 밟아, 더 밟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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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Let's go. 힘내라. Let's go. 선우야, 힘내라. 쉬지 않고 페달링. Go, go, go. 예, 잘 간다. 속도 좋다. 이제 힘이 잘 들어가면 이제 기아를 집게로 한, 한 칸 더 높여주고. 그럼 한 번만 쳐도 멀리 나가. 한 번만 쳐도 멀리 나가. 힘 많이 들어가지, 그지? 대신에 멀리 나가. 한 번만 쳐도 멀리 나가. 이걸 계속하면 다리 힘이 길러져. 이제 갑시다. 자, 계속하면 되겠다. 밟아라, 밟아라. 힘들면은 엄지, 힘들면은 엄지, 힘들면은 엄지. 저 힘이 좀 됐다 싶으면 이제 다시 또 집게, 집게로 기아를 높여주고, 사람 오니까 왼쪽으로 붙어주고.
선생님, 저 땀나요.
자, 당연히 땀나야지. 땀나기 정상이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진짜 어때요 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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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아, I can't go.
Hi.
Hi.
아, 보이면 항상 인사하고. 잘 간다. 오, 내가 찍어줄게. 지나가는 거. 지나가나. 선우야. 우. 이제 내리막, 이제 내리막. 여기 봐. 오, 내리막. 잘 간다. 잘 가. Go. Go. 가자.
말도 없는 세상에 말도 없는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가, 가, 가. 계속 가. Go, 선우. 네가 앞장서. Go. 예, 갑시다. 자, 지나갔어요. 예.
괜찮아. Go go go.
오세요.